네, 안녕하세요. 글라스코드 3927의 이규입니다. 자, 오늘은 젠틀몬스터 안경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자, 검색창에 젠틀몬스터를 치면은 젠틀몬스터 알리오라는 연관 검색어가 있을 거예요. 자, 그만큼 많이 찾으시는 제품이라는 건데요. 그 젠틀몬스터 알리오가 어떤 건지 한번 저랑 같이 만나보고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 젠틀몬스터 알리오를 만나보러 가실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가 다 저희 매장에 이제 젠틀몬스터 부스입니다. 보시면은 안경부터, 네, 이게 안경, 선글라스 다양하게 있죠. 자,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자, 알리오. 자, 보시면 컬러는 이제 세 가지가 출시가 되어 있어요. 자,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02 컬러. 이 컬러 같은 경우는 블랙에 실버 유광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옆에 보시면은 이 제품은 이제 그레이 컬러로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은은한 컬러감이 느껴지는 느낌이 좀 세련되고 좀 은은한 느낌 좋은 컬러죠. 그리고 여기에 세 번째 보여드린 거는 골드 투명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은근히 인기가 되게 많네요. 보통 이제 투명 같은 경우는 세컨 안경으로 쓰시거나 뭐 그런 제품들인데 의외로 많이 찾는 제품이세요. 자, 지금 보셨던 제품들이 바로 젠틀몬스터 알리오 제품이고요. 지금 제가 쓴 것도 이제 하금테인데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하금테가 좀 남성적인 느낌도 나고 또 전문가적인 느낌도 나기 때문에 많이들 쓰시거든요. 이 경우는 이런 스타일은 유행 없이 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젠틀몬스터 같은 경우는 모던하면서도 좀 깔끔하게 쓰시기 괜찮아요. 그리고 무게감이 일단 가장 가볍다는 거죠. 시력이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데일리로 착용하기에 정말 좋은 안경이에요. 그럼 제가 한번 직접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쓴 제품이 블랙이 실버 제품이에요. 컬러 넘버는 이제 01이라는 제품이고요. 근데 알리오 같은 경우는 착용감이 우선시 된 제품이기도 하지만 디자인도 깔끔하고 좀 고급스러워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뭐 얼굴에 피팅 안 했지만은 되게 가볍고 착용감이 좋으세요. 그리고 이 제품의 포인트는 보시면은 옆에가 좀 두껍게 되어 있어요. 두껍다는 건 아무래도 좀 디자인적으로도 뭐 멋을 내려고 한 것도 있겠지만은 도수를 넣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좀 고도 근시라든가 고도 난시 있으신 분들은 렌즈가 좀 두껍거든요. 그래서 튀어나오면은 또 위쪽으로 조금 안 이쁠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옆에가 좀 두껍다 보니까 좀 고도 근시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거에다가 이제 렌즈를 가공해도 커버가 되기 때문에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여드렸던 게 이제 1번 컬러 블랙이시고 그 다음 컬러도 한번 만나볼게요.
자, 이게 이제 제가 두 번째로 쓴 게 G1 컬러입니다. 실버에 그레이로 되어 있는, 얼핏 보면 이렇게 블랙처럼 보이는데요. 가까이 보면은 이제 자연광에 보시게 되면 살짝 그레이 느낌이 도는 제품이에요. 보통 원래 안경은 블랙이 많이 나가는데 이 G1 컬러는 이상하게 알리오의 G1 컬러는 되게 판매가 많이 되고 있어요. 왜냐면은 블랙 느낌도 나고 또 이런 자연광을 봤을 때 은은한 느낌 때문에 그래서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컬러도 한번. 자, 이거는 C1 컬러입니다. C1 컬러는 투명의 이제 메탈은 골드로 되어 있고요. 골드가 완전 생노란 골드가 아니에요. 올드한 골드가 아니기 때문에 썼을 때도 나이 들어 보이는 그런 컬러감은 전혀 아닙니다. 제가 안경이 많기 때문에 이런 컬러도 하나 있으면 되게 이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경이 좀 많거나 좀 세컨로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투명 골드도 예쁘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또 이 컬러 같은 경우는 좀 안경을 좋아하시고 종류가 많으신 분들, 데일리보다는 세컨로 쓰시는 분들이 많이들 좀 선택하시는 것 같고요. 특히 좀 여성분들도 많이 좋아하는 컬러라서 이것도 많이 찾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제품은 또 이제 많이 생산이 안 된 것 같아서 그래서 좀 희소성 가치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은 뭐 이쁩니다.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컬러는 저는 C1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알리오 제품 세 컬러 모두 다 제가 한번 착용해 봤고요. 일단은 테 완성도라든지 무게감 이런 거는 되게 만점을 주고 싶을 정도로 디테일이 괜찮고 디자인도 괜찮고요. 다만 저보다 좀 얼굴이 크신 분들은 좀 작게 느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얼굴이 좀 크신 분들은 조금 이제 소화하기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는데, 일반적인 여성분, 남성분들 평균 사이즈시라면은 정말 이쁘게 연출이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제 젠틀몬스터 알리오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도 다른 제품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찾아뵐게요. 다음에 뵈세요.